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류가 지구를 떠나 발을 디딘 유일한 천체, 바로 달입니다. 1969년부터 1972년까지 이어진 미국의 아폴로 계획은 우주 탐험 시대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이 지구 밖의 세상에 발자국을 남긴 순간이었습니다. 그 아폴로 계획의 마지막 착륙 이후 무려 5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달 정복을 향한 새로운 전쟁의 서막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본과 인도, 그리고 중국 같은 새로운 우주 강국들이 이 치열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과연 이 경쟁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난 2024년 6월 2일 새벽 5시 23분 중국의 창어 6호가 달의 뒷면에 성공적으로 착륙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나라도 달의 뒷면에 착륙한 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번이 두 번째 성공입니다. 이들은 앞으로 며칠 동안 달의 토양 2kg을 채취해 지구로 가져올 예정입니다. 그들은 도대체 빛이 닿지 않는 저 미지의 영역에서 무엇을 찾으려는 걸까요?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파헤치기에 앞서 더 흥미로운 우주정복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코스믹 디스커버리 채널의 구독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창어 6호는 중국의 무인달 탐사 프로그램의 여섯 번째 임무입니다. 이 우주선은 궤도선과 착륙선, 그리고 샘플을 싣고 날아오를 상승선과 지구로 귀환할 재진입 모듈까지 총 4개의 핵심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에는 소형 로봇 탐사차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로봇은 착륙선 주변을 샅샅이 뒤지며 달의 토양 성분을 분석하고 얼음 형태의 물이 존재하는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창어 6호의 총 발사 질량은 8.35톤에 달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는 2020년 12월 달에 앞면에서 73kg의 샘플을 가져오는데 성공했던 창어 5호의 완벽한 복제판이나 다름없습니다. 중국은 창어 5호의 성공에 힘입어 설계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창어 6호에는 달의 뒷면과 통신하기 위한 특별한 장비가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왜 이런 장비가 필요했을까요? 창어 5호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달의 앞면에 착륙했습니다. 하지만 창어 6호는 지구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달의 반대편, 즉 어둠의 뒷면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번 임무의 핵심은 그 미지의 땅에서 2kg의 토양을 채취해 지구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공한다면 인류 역사상 최초로 달 뒷면의 샘플을 손에 쥐게 되는 것입니다. 창어 6호는 2024년 5월 3일 중국 하이난섬 원창 우주발사장에서 창정 로켓에 실려 지구를 떠났습니다.
발사 4일 후인 5월 8일 우주선은 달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궤도를 돌며 남극 에이트켄 분지에 위치한 아폴로 크레이터라는 목표 지점을 집요하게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5월 30일 착륙선과 상승선이 궤도선에서 분리되며 숨막히는 착륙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6월 2일 5시 9분 착륙선은 7,500뉴턴의 엔진을 점화해 속도를 줄이며 달 상공 15km 지점에서 하강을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동 장애물 회피 시스템이 가동되었습니다. 카메라는 끊임없이 지면을 촬영하고 컴퓨터는 위협이 될 만한 요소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했습니다. 고도가 약 100m에 이르렀을 때 우주선은 잠시 허공에 멈춰섰습니다. 아주 작은 장애물까지 정밀하게 감지하고 최적의 착륙 지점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지면에서 불과 몇 미터 떨어진 순간 엔진을 끄고 마침내 착륙했습니다. 지상 통제소의 모든 인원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던 그 순간, 베이징 시간으로 6시 23분 창어 6호는 달 표면에 안착했습니다. 통제소는 환호와 박수로 뒤덮였습니다. 지금까지 달의 뒷면에 착륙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오직 중국뿐입니다. 2019년 1월 창어 4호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 방문입니다. 정말 놀라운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달 뒷면 착륙은 우주선과 중계위성, 그리고 지상 통제소 간의 정밀한 호흡이 필요한 초고난도 작업입니다. 창어 6호는 달 궤도를 도는 최차오 2호 중계위성의 도움을 받아 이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중국 국가항천국에 따르면 이번 임무는 달 궤도 역행 제어 기술을 포함해 많은 기술적 돌파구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며칠간 창어 6호는 드릴과 로봇팔을 이용해 달 뒷면의 샘플을 빠르게 채취할 것입니다. 그리고 달 표면에서 이륙하여 궤도선과 도킹한 뒤 샘플을 지구 귀환 모듈로 옮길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우주선이 단지 흙만 파러 간 것은 아닙니다. 창어 6호에는 프랑스와 이탈리아, 그리고 스웨덴에서 만든 세 가지 국제과학 장비가 실려 있습니다. 프랑스의 장비는 달의 먼지 이동과 물의 순환을 연구하고, 이탈리아의 장비는 레이저를 이용해 거리를 정밀 측정합니다. 스웨덴의 장비는 달 표면에서 반사되는 음이온을 탐지합니다. 모든 임무가 끝나면 상승선은 궤도선과 만나 샘플을 전달하고 궤도선은 이를 싣고 지구로 돌아옵니다. 샘플은 2024년 6월 25일 낙하산을 타고 지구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베이징 지질연구소의 장웨이 박사는 이 샘플이 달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 엄청난 단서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왜 달의 앞면과 뒷면은 그토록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창어 6호가 착륙한 남극 에이트켄 분지는 지름이 무려 2500km, 깊이는 8km에 달하는 태양계 최대의 충돌 구덩이 중 하나입니다. 약 42억 년에서 43억 년 전에 형성된 이곳은 달의 초기 진화 과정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소행성 충돌로 지각이 파헤쳐지고 맨틀 물질이 밖으로 드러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국의 달 탐사 프로그램인 창어는 달의 여신 이름을 딴 것입니다. 창어 1호와 2호는 궤도를 돌았고 창어 3호는 2013년 달 앞면에 착륙했습니다. 창어 4호는 인류 최초로 뒷면에 내렸고 창어 5호는 샘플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창어 6호 이후에도 거대한 계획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창어 7호가 발사되어 물과 얼음이 풍부할 것으로 추정되는 달 남극의 자원을 탐사할 것입니다. 2년 뒤인 2028년에는 창어 8호가 그 자원을 활용해 달 표면에 건물을 짓는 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끝에는 2030년으로 예정된 중국의 유인 달 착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파키스탄 같은 파트너들과 함께 2030년대 말까지 달 남극 근처에 국제 달 연구기지를 건설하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습니다. 달을 향한 꿈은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말을 행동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창어 6호의 성공을 축하하며 그 귀중한 샘플이 무사히 지구로 돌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코스믹 디스커버리는 앞으로도 이 거대한 임무에 대한 충격적이고 새로운 소식들을 계속해서 추적하여 여러분께 전해드릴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코스믹 디스커버리 채널 구독을 눌러 저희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